너거만 잘 있으면 된다. 올해는 오지마라. 경북 의성군에 혼자 사는 이분남 할머니는 대구, 울산에 나가 사는 자식들에게 최근 이런 내용의 영상 편지를 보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의성군청의 영상 편지 제작 요청에 응했다. 할머니의 속마음은 어떨까? 내 마음은 마스크 단단하게 끼고서라도 보고 싶제. 이 할머니는 중앙일보와 통화에서 지난 5월 생일 때 애들을 본 뒤 그 이후로 못 봤다며 코로나 때문에 이번 추석에 아이들과 손자들 모두 못 보게 생겼다고 아쉬워했다. 그러면서 코로나 감염을 모두가 주의해야 하는 시기이니 나 혼자 그리 생각해선 안 되는 것 같다고 했다. 이병태 할머니도 나중에 오니라고 영상 편지를 띄웠지만 마음 한구석엔 섭섭함이 있다고 했다. 그는 마음은 자식들, 손자들 다 보고 싶다. 특히 교수를 하는 큰 손자가 가장 보고 싶다고 말했다. 박경숙 의성군 노인복지계장은 혼자 사는 어르신 1873명이 영상편지 보내기를 했다며 어르신들은 영상편지에서는 오지마라 하면서도 촬영이 끝나면 그래도 올끼라라고 말한다고 귀뜸했다. 충북 옥천군 노인장애인 복지관도 영상편지를 만들었다. 홀로 지내야 하는 외로움보다 아들, 며느리가 코로나19에 노출될까 염려하는 애틋한 마음이 묻어났다. 오지 말라고 신신당부하며 눈물을 글썽이는 어르신도 있다. 원재순 씨는 방학 때마다 시골에 놀러왔던 손주들도 학교도 못 가고 집에만 있어서 답할 것 같다며 식당 일을 하는 아들과 며느리가 영상 편지를 보고 코로나 사태를 잘 이겨냈으면 한다고 말했다. 유성현 사회복지사는 오지 말라고 말하면서도 어르신들 눈빛을 보면 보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느껴져 안타깝다고 말했다. 코로나19가 9개월째 접어들면서 처음으로 언택트 추석을 맞았다. 귀성을 말리는 부모, 거의 사라진 역귀성, 자식을 못 봐 우울증세를 보이는 요양시설 노인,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상화되면서 점점 얇아지는 부모, 자식 관계가 코로나19로 인해 더 소원해진다. 전통적인 효문화가 약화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온다. 차흥봉 전 보건복지부 장관은 코로나 때문에 부모, 자식이 못 만난다. 자식이 못 가거나 코로나 핑계로 안 간다. 부모와 자식 관계가 큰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고 말했다. 차 전 장관은 서양은 부모, 자식 관계가 원래 멀어서 코로나19 영향이 덜하지만 우리는 전통적으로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오다 세태가 달라지면서 조금씩 멀어져 왔고 이번에 코로나에 큰 영향을 받고 있다. 보통 문제가 아니다라고 진단했다. 코로나19로 인해 부모, 자식 간의 만남이 크게 줄었다. 이제나 저제나 만남을 고대했지만 민족 명절 추석마저 비껴가게 됐다. 28일 코레일에 따르면 추석 전날인 30일 KTX, 새마을, 무궁화호 등 하행선 열차의 좌석 예매율은 79.1%다. 올해는 코로나19 방지를 위해 창측 좌석만 발매했는데 이 정도만 팔렸다. 전체 좌석 기준으로 보면 예매율은 40.6%다. 지난해 추석 전날 예매율보다 뚝 떨어졌다. 추석 전날 역귀성 상행선 좌석 예매율은 지난해 69.3%에서 올해 19.2%로 더 크게 떨어졌다. 보따리를 들고 상경하던 노부모의 모습이 사라지게 됐다. 코레일 관계자는 상행선 열차 예매율이 저조한 것은 코로나19 영향이 크다고 말했다. 경기도 아들 집에서 명절을 쇠던 김모 씨는 이번 추석에는 올라가지 않기로 했다. 김 씨는 나도 아들 집에 가지 않고 아들도 내려오지 말라고 했다며 애들이 보고 싶지만 어쩔 수 없지 않으냐고 말했다. 경남 창녕의 80대 할머니도 명절 때마다 천안의 아들 집으로 상경했으나 이번에는 가지 않는다. 경기도 성남의 한 임대아파트에서 혼자 사는 B씨는 코로나19 때문에 못 온다고 하는데 내가 어떻게 오라고 말하느냐며 머리로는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이해하지만 마음은 영 좋지 않다. 1년에 한두 번 명절 때 보는 건데 내가 언제 죽을 줄 알고 이러는지라며 한숨을 쉬었다. 인천 옹진군은 매년 명절마다 관내 귀성객을 대상으로 여객 운임을 전액 지원했지만 이번 추석 땐 중단했다. 옹진군 관계자는 옹진군은 고령 인구가 많아 감염 확산 시 위험성이 크고 유일한 운송수단인 여객선 또한 감염 확산에 취약해 이렇게 결정했다며 외부인이 방문을 자제했으면 하는 마음이라고 말했다. CCTV 보살핌도 등장했다. 서울에 혼자 사는 80대 A씨 집거실에는 홈폐쇄회로 TV가 설치돼 있다. 코로나19가 터지고 올 봄에 자식들이 자주 못 오게 되자 고령의 아버지가 걱정돼 달았다고 한다. A씨는 자식 마음은 이해하지만 자주 보는 게 더 좋은데 라고 말끝을 흐렸다. 그는 이번 추석에 홀로 보낸다. 홈 CCTV 업체에 따르면 코로나19 사태 이후 노부모 집에 CCTV를 설치하라는 문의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요양시설 노인들에게는 잔인한 추석이다. 인천 하나요양원 강순영 대표는 코로나19 이후 자녀 방문이 많이 끊겼다며 솔직히 말하면 코로나19 핑계 대고 안 오는 분들이 많은 것 같다고 말했다. 강 대표는 유리 사이로 보거나 멀리서 인사하거나 방법을 찾으면 많은데 적극적인 자녀가 별로 없다며 면회 금지가 길어져서 우울해하는 어르신들이 많다고 전했다. 노부모 부양 인식은 빠르게 변하고 있다. 통계청의 사회조사에 따르면 노부모 부양 책임이 가족, 정부, 사회에 있다고 답한 사람이 2002년 18.2%에서 2018년 48.4%로 크게 늘었다. 반면 가족에 있다는 응답은 70.7%에서 26.7%로 줄었다. 전체 노인 중 독거노인 비율이 2000년 16%에서 2019년 19.5%로 올라간 것도 휴약화 풍조를 보여준다. 정순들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는 과거 가족 중심에서 지금은 개인의 삶을 중시하면서 한국 사회가 가족주의에서 빠르게 탈피하고 있다며 맞벌이가 늘고 경제, 시간적 여유가 없어지면서 부모 부양 인식도 다른 국가에 비해 정부, 사회 책임 쪽으로 급속히 옮겨가고 있다고 말했다. 정 교수는 효문화가 옅어지는 흐름 속에 코로나19가 가족관계를 더욱 단절시키는 영향이 없진 않을 것이라고 봤다. 다만 근본적으로 가족관계 변화를 가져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밝혔다. 정 교수는 코로나19는 서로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거리를 두는 것인 만큼 마음이 멀어지는 건 아니다며 영상통화를 더 자주 하며 가족 간 결속력이 강화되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김진석 서울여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는 가족관계가 느슨해지는 걸 방지하려면 정부가 코로나19에 맞는 돌봄 시스템을 서둘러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한다. 김 교수는 코로나19로 노인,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돌봄 시스템이 멈춘 지 오래됐다며 여기에 전 사회적으로 언택트만 강조해 가족 돌봄도 이루어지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진단했다. 김 교수는 코로나19가 내년까지 간다면 비대면 정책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못 된다며 사회적 돌봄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가족 간 유대감도 변함없이 유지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